부활초에 대한 상식. 부활 성야 미사는 모든 미사의 중심이며 모든 전례의 원천입니다. 이 밤은 주님을 기다리는 전야로 주님께서 부활하신 거룩한 밤과 파라오의 종살이에서 히브리인들을 해방시켜 주신 주님의 파스카를 기념합니다. 이날 예식은 크게 빛의 예식, 말씀전례, 세례 예식 혹은 세례 갱신식, 성찬전례의 네 가지로 구성됩니다. 빛의 예식으로 죽음에서 빛과 생명을 주신 그리스도의 부활과 사랑을 드러냅니다. 먼저 성당 밖에서 불을 축복하게 되는데 활활 타오르는 불은 하느님의 현현을 뜻하며 영원하신 성삼위의 거룩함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부활초에 여러 가지 표상을 새기는데 먼저 위에서 아래로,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십자가를 긋고 그 십자가 위와 아랫부분에 그리스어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인 알파와 오메가를 표시합니다. 이는 요한묵시록 일 장 팔 절에 나오는 영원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두 글자 사이에 그 해의 연도를 표시하는데 이는 하느님의 영원한 섭리에 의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해가 세기의 주인공이신 주님께 속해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개의 향덩이를 부활초에 새겨진 십자가에 꽂는데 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입으신 다섯 상처를 드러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 하느님이시고 인간이시라는 것이 십자가의 다섯 상처로 상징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주와 시간의 구원이 여기에 달렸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서 부활초가 완성되고 사제는 하느님 출현의 표지인 활활 타오르는 새 불로 부활초를 켭니다. 이는 신성과 인성의 결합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초에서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본성과 내면을 볼 수 있어야 하고 그에 대한 기쁨을 체험해야 합니다.
이어서 행렬을 하는데 사제가 부활초를 높이 들고 그리스도 우리의 빛 하면 하느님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 후손들이 밤에 불기둥의 인도를 받은 것처럼 그리스도인 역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따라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부활 찬송을 노래합니다. 부활 찬송은 죽음과 죄, 지옥의 힘을 이기신 그리스도 왕의 승리를 표현합니다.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신 생명의 빛, 진리의 빛, 구원의 빛입니다. 사실 파스카 축제의 모든 의미들이 부활 찬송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부활은 죽음을 전제하는 만큼 일상에서 이웃을 위해 나 자신을 죽임으로써 부활의 기쁨을 더욱 키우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부활이 기쁜 이유가 사순절이 끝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순 시작부터 결심한 많은 것들에 대해 자유를 얻기 때문에 기쁜 것이지요. 그러나 진정한 부활은 어둠을 벗어버리고 빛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